안녕하십니까, 김광호입니다. 저번에 제가 데드리프트는 등 운동이 아니다, 엉덩이 운동이다 이렇게 표현한 이 영상에 있어서 댓글들을 뭐 정말 많이 달아주셨는데, 너가 말하는 것처럼 데드리프트 운동을 진행을 할 때 이 근길이가 많이 늘어나지 않는 거를 기준으로 데드리프트는 등 운동이 될 수 없다라고 표현을 했다면, 등 운동 중에 대표로 꼽히는 바벨 로우 운동에서도 실질적으로 상완의 각도 변화는 많이 없으니까 그러면 바벨 로우도 등 운동이 아니겠네 라고 했던 그 글에 있어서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서, 오늘은 그분을 물론 뭐 저격하거나 막 그분을 틀렸다는 걸 제가 입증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역학적인 것들을 그때는 좀 내려놓고 해부학적인 기준으로 하면서 좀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거기에 보태서 역학적인 것들도 포함을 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논쟁이 되고 있는 게 그 데드리프트에서 등 운동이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왜 데드리프트에서 등 운동이 안 되냐고 하냐, 요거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 데드리프트에서 등 운동이 되게끔 데드리프트를 넣는다면 RDL을 많이 하겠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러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바를 몸에 붙여서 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일부러 떨어뜨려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찌됐든 루마니안에서는 지금 바벨은 수직적으로 저항이 통제가 됩니다. 즉 바벨은 이렇게 계속 아래로 떨어지려고만 하고 있게 된다는 거죠. 바벨이 나를 앞쪽으로 당기는 힘은 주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루마니안에서 등 운동이 될 수 없다고 표현한 역학적인 이유는, 자, 신장성, 지금 위팔이 굴곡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 자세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바닥 자세로 가면 위팔은 굴곡되어 있는 상태에 있을 거예요. 이때 바벨은 중력 방향 쪽으로 수직 저항만 나한테 주고 있게 되겠지만, 실제로 어쨌든 위팔이 굴곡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일어서는 관계에 있어서 위팔이 굴곡되고 신전되는 범위는 한 이 정도에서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바닥 자세 이만큼이니까 섰을 때는 이만큼, 그러면 이 정도밖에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걸 역학적인 기준으로 끌어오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신장성 수축에서는 분명히 바벨 로우랑 비슷하게끔 데드리프트에서 위팔의 굴곡이 일어난 건 맞아요. 자, 이때 내가 일어나려고 하는 찰나에서 아직도 여전히 나는 광배근으로 무게를 통제를 하고 있게 됩니다. 하지만 무릎 범위를 어느 정도 지나간 이 정도에 있어서는 바벨은 여전히 나를 아래로만 당기고 있고 나를 앞으로 당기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광배근이 굴곡된 위팔, 단축성 구간으로 전환되면서 신장성 수축을 하는 데 있어서는 유의미한 저항을 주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광배근에 유의미한 저항이 주어지려면 바벨은 앞쪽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힘이 주어져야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되시죠? 그러면 이때는 신장성 수축 단계에서는 분명히 똑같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저항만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내가 바벨을 위로 끌어올리는 상황에서 바벨을 몸쪽으로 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단축성 구간으로서 광배근의 힘을 쓰기는 할 거예요. 하지만 무릎 이상 정도의 범위를 넘어가게 되면서 이제부터는 나를 앞으로 당기는 힘이 주어지지 않는 상태에선 아무리 위팔을 신전시키는 구간으로 전환이 된다 한들 실질적으로 광배근이 굴곡된 위팔 단축성 구간에서의 신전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유의미한 저항을 주지 않고 아래로 떨어지는 저항만 주기 때문에 실제로 광배근이 기계적 장력을 유의미하게 받는 구간은 아마 이 구간에서 풀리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미 이 상황에서도 광배근이 아예 안 쓰이는 건 아니에요. 왜냐? 자, 지금 데드리프트를 진행을 하는 동안 중심이 되는 관절의 회전축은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광배근보다 바벨이 여전히 조금 더 앞에 있기 때문에 나는 단축 광배근의 입장으로 봤을 때 단축성 수축 구간에서 약간 아래, 아주 약간 앞쪽으로 떨어지는 힘은 주어지기 때문에 광배근의 지속적인 장력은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광배근의 길이가 실질적으로 이상적인 단축을 이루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왜? 몸에 막혔기 때문에. 그래서 힘은 들어가게 될 수 있으나 근비대를 일으키기에 이상적인 등장성 운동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고, 오늘의 주제인 역학적인 관계에 있어서도 스탠딩 포지션, 기립 자세에 가까워질수록 나를 앞으로 당기는 힘은 많이 상쇄되기 때문에 여기서 유의미하게 근비대에 이로운 저항을 제공을 할 수는 없게 되고, 그렇다가 보니까 광배근은 이 저항에 대해서 대항근으로서 주로 쓰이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바벨 로우에서는 뭐가 다른데, 요걸 또 역학적인 걸 조금 끌어와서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자꾸 역학적이라는 이런 단어를 남발한다 그래가지고 이걸 좀 막 현학적으로 보이려고 한다기보다는 그 뭐 적절한 단어가 없으니까 그렇게 표현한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자, 바벨 로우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바벨 로우는 그러면은 데드리프트랑 비슷하게 상완, 이 위팔, 상완이라고 하면 위팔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굽힌 거를 굴곡이라고 하고 이렇게 등 쪽으로 당겨오는 거를 신전이라고 해요. 그러면 바벨 로우도 데드리프트랑 비슷하게 위팔 굴곡 신전 각이 나오는데 왜 바벨 로우는 등 운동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 있습니다. 저항의 유형이 달라지고 저항의 곡선이 달라집니다. 데드리프트랑 다르게 바벨 로우는 bent over 자세를 유지를 합니다. 서도 약간 요 정도까지밖에 안 쓰죠. 어찌됐든 나는 계속 상체를 숙인 각을 일정 부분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쪽으로 당겨오는 게 바벨 로우 동작인데, 이때 보시면 체간이 굴곡이 되어 있고 힙힌지도 어느 정도 걸려 있겠죠. 자, 어찌됐든 몸통이 숙여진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신장 범위에서는 당연히 지나치게 바벨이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고 약간 앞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통제를 광배근의 힘으로 하고 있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벨을 광배근의 단축성 구간으로 당겨오게 되면서 위팔의 신전을 만들게 되면 이 자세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제가 데드리프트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나는 기준 자세가 서 있는 게 아니라 몸통을 숙였기 때문에 이 바벨의 저항이 지속적으로 나를 앞으로 당겨주는 힘이 지속적으로 제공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단축성 구간에서도 유의미한 저항을 광배근이 대항하는 데 줄 수 있기 때문에 바벨 로우는 등 운동으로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내가 기준 자세가 달라졌잖아요. 데드리프트는 뭐 쉽게 표현하면 숙였다가 일어서는 거고, 바벨 로우는 숙인 상태에서 팔을 움직이는 건데, 이걸 떠나서 저항의 유형이 데드리프트는 수직 저항, 계속 수직 저항이라면 몸통을 기준으로 수직력과 수평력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면 bent over 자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바벨 로우에서는 바벨의 저항이 지속적으로 나한테 수평력을 주어지게 된다는 거죠. 왜? 내가 몸통을 세우지 않았고 몸통을 숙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신장성 구간에서도 바벨을 몸쪽으로 당기기 위해서 혹은 내가 약간의 대각 궤적을 만들기 위해서 어느 정도 통제를 하겠지만 단축성 구간에서는 더 많은 수평력이 주어졌고, 그렇게 되면 나는 더 많은 대항을 하게 된다는 거죠. 누가? 굴곡되려고 하는 위팔을 신전시키려고 하는 광배근이. 그래서 바벨 로우는 등 운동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나아가서 bent over 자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나한테 단축성 구간에서도 수평력을 주어진다. 데드리프트는 단축성 구간에서 수직력만 주어진다. 그래서 데드리프트는 될 수 없다. 하지만 바벨 로우는 될 수 있다. 여기까지는 정리되셨을 거고, 그러면 이 다음에 설명드릴 건 저항의 곡선입니다. 데드리프트는 광배근이 신장됐을 때 대항근으로서의 역할이 커집니다. 힘이 많이 든다는 거죠. 그죠? 이때보다는 광배근이 신장됐을 때 힘이 더 많이 듭니다. 그쵸? 하지만 바벨 로우는 신장됐을 때도 물론 힘이 좀 들어가겠지만 단축성 구간으로 전환되는 단축 구간에서 훨씬 더 많은 대항근으로서의 역할이 주어진다는 거죠. 즉 내렸을 때보다 올렸을 때 훨씬 더 힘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저항의 유형이지만 내가 기준 자세를 다르게 잡았기 때문에 바벨 로우는 단축성 구간에서 힘이 더 많이 들고 데드리프트는 신장성 구간에서 힘이 더 많이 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벨 로우는 등 운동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데드리프트는 등 운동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많은 질문들이 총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그거였어요. 아, 그러면 유명한 선수들 혹은 뭐 유명한 지도자들 그런 분들이 실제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에 넣어서 하는데 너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다. 일단 첫 번째, RDL 한다 그래서 등에 힘이 전혀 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할 때 그걸 등 운동으로 포함시켜 가지고 초점을 잡고 운동을 하는 건 아마 그분들이 가진 뭐 그분들만의 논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그분들한테 여쭤보면 될 테지만, 어쨌든 제가 데드리프트가 등 운동이 되냐 마냐 이거에 대한 기준을 근비대적으로 잡았을 때 해부학적 그리고 역학적으로 그게 좀 타당한가 타당하지 않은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걸 등 운동으로 포함시켜서 진행할 때 움직임은 아마 데드리프트가 가진 본질적인 목적을 조금 변형을 조금 준 그런 동작들을 하실 거예요. 예를 들면 아마 이런 식으로 하실 거라는 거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하체에 뭐 엉덩이나 햄스트링에다가 주동근으로 초점을 맞춰가지고 운동을 진행한다. 그러면 견갑과 위팔은 정확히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최대한의 힙의 힌지를 만들어내고, 그렇게 힌지를 만들어냈던 이 축이 되는 이 관절에 있어서 다시 단축성 구간으로 최대한 전환시켜 주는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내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날개뼈와 팔은 비교적 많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운동이 진행이 되겠죠. 그런데 그분들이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으로 하실 때는 그립은 아주 조금 조금 더 넓게 잡으실 거고, 그 상태에서 물론 힙 힌지를 만들긴 하겠지만 힌지보다는 체간의 굴곡을 좀 많이 만들어서 신장 범위에서 위팔의 굴곡 범위를 좀 더 증가시켜 줄 거고요. 그런 다음에 스탠딩으로 섰을 때는 날개뼈와 위팔을 최대한 뒤로 많이 가지고 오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내서 단축성 구간에서 그 장력감을 좀 더 증가시켜 준 다음에 다시 또 신장 범위로 넘겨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네가 말했던 등 운동이 아닌 건 또 아닌 소리 아니야 이렇게 말씀 주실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된다면 엉덩이, 허벅지, 뒤, 광배근 이렇게 봤을 때 셋 중에 세 가지의 편향된 어느 그 편향의 정도가 자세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을 땐 아무래도 이전보단 조금 더 광배근의 그 자극 정도, 장력감 정도가 편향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원래 데드리프트가 가진 그런 본질적인 목적, 즉 고관절의 힌지, 드라이브를 만들어내면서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 구간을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다른 의미로 해석이 된 운동이 돼버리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조금 더 데드리프트가 가진 본질적인 목적에 충족되는 거고, 그분들이 말한 건 왜 변형으로 표현하냐, 왜냐, 지금 우리가 이 동작을 함에 있어서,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운동을 할 때 이 저항이 가진 유형과 곡선의 변형이 훨씬 엉덩이와 허벅지 뒤를 단련시키기 이상적이라는 거죠. 광배근이 신장성 범위에서도 그렇고 단축성 범위에서도 그렇고 이상적인 저항을 제공받음으로 인해서 광배근이 주동근으로 명명이 되기 위한 아까 얼로 당기는 힘이 필요하다 그랬죠? 나를 이 저항을 절로 당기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내 기준 자세가 이렇게 됐던 이렇게 됐던, 그러면 스탠딩에서 seated에서 혹은 로우를 할 땐 지속적으로 나를 절로 당겨가는 저항이 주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신장성에서도 단축성에서도 광배근이 주동근으로서 유의미한 저항을 받는데, 내가 지금 가진 이 바벨이라는 건 아래로만 떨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신장성 구간에선 어느 정도 의식적으로 통제를 할 수 있겠지만 단축성 구간에서는 광배근이 유의미한 자극을 주기엔 이쪽으로 당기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게 훨씬 변형이 일어났다, 변형을 줬다라고 표현하기 맞는 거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이 들어가긴 하는 이유는 그래도 주로 회전축의 중심이 되는 이 고관절에 있어서 바벨이 조금 더 앞에 있기 때문에 고정된 바벨에 대해서 내가 더 당겨 올라가는 힘을 팔이랑 날개뼈를 조정해서 주게 되면 어찌됐든 수축감은 좀 더 증가하기 때문에 등 운동이 좀 된다고 표현할 수 있는 광배근의 힘을 줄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유의미하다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왜? 내가 여기 서서 단축성을 더 만들려고 이렇게 하면 근 길이는 짧아지긴 하겠으나 역학적으로 아래로 떨어지는 힘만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나를 앞으로 당기는 힘은 없기 때문에 광배근이 대항근으로서 힘을 이상적으로 대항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은 좀 나오기 힘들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데드리프트는 등 운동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려봤고, 거기에 대한 기준은 근비대적으로 유의미한 저항이냐 아니냐, 그리고 근비대적으로 유의미하게 내 목표 근육이 대항하냐 아니냐, 요걸 가지고 기준을 잡고 설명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이게 좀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선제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제가 옳다 이건 아닙니다. 그런데 책에서 본 내용이에요. 책의 그 구조를 그대로 표현드리자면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누가 옳은가를 판단하려고 하지 마라. 뭐가 옳은가를 판단하려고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린, 그리고 앞으로 말씀드린 여러 가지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 되는 그런 학문적인 것들이라든지 뭐 힘적인 것들이라든지 뭐 해부학적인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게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냐 이렇게 봐주시면 저도 또 비판을 수용하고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좀 제 나름대로 논리적인 해석을 갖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전달하는 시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똑똑하고 건강하게 운동합시다. 김광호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자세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변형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진행을 했을 때 위팔뼈 뒤로 들어오는 게 다르니까 당신이 말한 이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위팔이 신전되는 건 바벨 로우나 여기에 대해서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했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데드리프트에서는 팔을 편 상태고 바벨 로우에서는 팔을 구부린 상태죠. 그렇게 따지면 팔을 편 상태에서 여러분께서 팔뼈를 뒤로 당겨보세요. 그렇게 되면 내가 실제로 팔뼈를 날개뼈를 어느 정도 동원한다고 할지언정 팔뼈를 뒤로 당겼을 때 뒤로 오는 이 양이 있을 겁니다. 움직이는 양. 그죠? 근데 팔뼈를 구부리게 되면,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뒤로 오는 게 훨씬 더 증가될 거예요. 움직이는 범위가. 그렇기 때문에 바벨 로우에서는 조금 더 그 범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축성 구간에서의 좀 더 나한테 자극이 좀 더 커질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섰을 때가 아니라 바벨 로우는 숙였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팔꿈치를 구부리는 동작까지 포함을 함으로 이거는 광배근의 단축 범위를 좀 더 증가시킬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